원래 평행이동한 직전의 모습이, 아이고 또 써야지. Y는 마이너스 루트 x에서 출발할 거야. 그러니까 x가 양수고 y가 음수니까 여기에서 정의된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를 시점으로 하고 이렇게 생긴 그래프였을 거거든요. 그러면 요 함수는요, 시점을 a, 2a로 갖고 이런 모양을 유지하고 있어요가 되겠죠. 된 거예요? 근데 만나래. 뭐 만나면 되지 뭐. 그래 만나래. 이러라는 거지 지금. 그렇잖아. 여기가 시점이 a, 2a가 있다고 치면 만나래. 이 이름은 감사합니다잖아. 근데 이 이름 안 돼요. 이 소리잖아. 그런 거죠? 나는 힌트를 준다고 했는데. 힌트를 준다고 난 이렇게 그린 건데. 시점이 a, 2a죠. 시점의 좌표는 어디 위에 있어요? y는 2x 위에 있지. 그렇잖아. 시점의 좌표가 a, 2a니까 시점의 좌표는 항상 y는 2x 위에 있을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y는 2x 위에. 그러니까 시점의 좌표가 y는 2x 위에 있는 놈이다 보니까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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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계속 만날 것 같거든? 그렇지 않니? 근데 요쪽에서 내가 시점을 잡는 순간 안 만나겠지 이 새끼. 그래 보이지 않니? 그러면 이 문제는 아, 시점의 좌표가 y는 2x 위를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거를 생각을 해보라는 소리겠구나. 그 뜻이죠? 왜냐면 이쪽으로 가도 안 만나잖아요. 이리로 가도 안 만나니까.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 2분의 1 x제곱이라는 그래프랑 y는 2x가 만나는 교점 x좌표를 찾으라는 문제와 마찬가지가 됐네요. x제곱은 4x가 되고 교점의 x좌표가 하나는 0이 나오고 4가 나오잖아요. 여기가 4일 거래. 여기 0이 나올 거래. 됐죠? A의 범위는 A가 시점이 0에서부터 4까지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 아니던가? 됐죠? 그랬겠죠. 최대값, 최소값 합하면 4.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문제예요. 좌표가 있으면요, 걔가 아, 특정한 직선 위에 점일 거야 라는 걸 예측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측을 좀 잘 해주시기 바래요. A, 3a, y는 3x 위의 점, a, 6a, y는 6x 위의 점 할 수 있죠? 그래요. 뭐 이런 것도 가끔 나오죠. 뭐 a제곱에다가 무슨 뭐 4a제곱 이런 게 있대요. Y는 4x 위의 점 이런 것도 알 수 있는 거죠. 점이 이렇게 있으면. 그렇잖아. 이렇게 매개변수로 표현되어 있는 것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해서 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 숙제는 함수 전체 끝까지 들어. 다 하라는 얘기 아니야. 3점 풀려 있으셔야 하고, 그 다음에 4점짜리 문제수는 선택해서 푸시는데 내가 푼 문제는 전부 다 푸셔야 돼. 무리함수는 좀 더 풀 거예요. 그 다음에 평가원, 교육청, 수능, 사관학교, 경찰대 라는 타이틀을 붙은 거는 다 풉니다. 알겠죠? 교육청은 그 지역 명칭이 써져 있는 걸 보면 돼. 서울, 경기, 뭐 학원연합 이런 거. 학원연합은 됐고, 서울, 경기, 인천 이런 거. 교육청, 평가원, 수능, 사관학교, 경찰대. 이건 다 풀어갖고 옵니다. 여기까지가 숙제예요. 그리고 첨삭 시간에 3점짜리 문제 중에서 헷갈렸던 게 있으면 미리미리 알아서 체크하고 알아서 질문하고 본수업 참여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오십시오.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